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최우선 변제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대항력이란 단어가 잠깐 나왔어요. 지금은 공인중개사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 임차인이나 임대인분들도 영상을 많이 보시고 계신데요. 이 단어가 좀 생소하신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전 시간에 나왔던 이 대항력이 뭔지 기본적인 상식을 좀 짚고 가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임차인의 보증금을 보호하는 네 가지 방법을 정리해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어요. 전세권설정, 확정일자 제도, 두 개의 장단점을 비교하는 영상, 근저당권 설정, 임차권등기명령, 이렇게 다섯 개의 시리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대항력이라는 것은 그 중에서 확정일자 보호제도의 필수 조건입니다. 그리고 임차권 등기명령과도 연관이 깊죠. 다음 시간에 임차권 등기명령까지 다루고 그 다음 주제로 넘어갈까 하는데, 임차권 등기가 완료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항력이 없어지면, 즉 이사를 나가면 보증금 보호를 못 받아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자세히 얘기하겠습니다. 자, 임차인 입장에서 보증금을 보호받는 가장 쉬운 방법은 확정일자 제도를 활용하는 거죠. 나머지는 돈도 좀 들고 절차도 복잡하고 서류도 많기 때문에 손쉬운 확정일자 제도를 통해서 내 보증금에 안전장치를 해요. 임차인이 잔금을 처리하면서 대항력을 갖추고 관공서에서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우선 변제권이 생깁니다. 여기서 우리 임차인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것은, 우선 변제권이라는 것은 내 날짜보다 나중에 생겨나는 후순위 권리들로부터 우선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나보다 앞서 생겨난 권리들보다도 우선하는 것은 아니에요. 간혹 사회초년생분들이 집을 구하실 때 압류 같은 것이 없는 건물에 들어가서 확정일자만 잘 받으면 그러면 보증금이 안전하다고 단순하게 알고 계신 분들도 가끔 보는데, 들어갈 당시부터 내 보증금에 안전한 상태여야 하고 그 안전한 상태를 앞으로 계속 유지시켜주는 것이 우선 변제권, 즉 확정일자로 인한 보호제도예요. 처음부터 융자나 선순위 보증금이 많은 곳에 전세나 반전세로 들어가서 확정일자만 잘 받는다고 무조건 안전한 게 아닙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얘기가 잠깐 샜는데 대항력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대항력의 뜻을 좀 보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자신에게 생긴 어떤 권리를 제삼자에게 주장할 수 있는 법적인 힘을 대항력이라고 해요. 힘력자를 써요. 그런데 이 대항력이라는 말은 임대차 계약에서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서 광범위하게 적용되는 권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대항력이 이런 포괄적인 개념이 아니라 임차인에게 맞는 임대차 계약에서의 대항력, 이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자, 임차인 입장에서 대항력을 갖추려면 점유와 전입신고를 해야 합니다. 점유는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 것을 말해요. 전입신고는 다들 아실 테고, 주민센터에 가서 주민등록 이전하는 거죠. 이렇게 점유와 전입신고 두 가지 요건이 갖춰지면 임차인에게 대항력이 생기고요.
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확정일자까지 받으면 우선 변제권, 혹시라도 내가 세를 살고 있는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나보다 후순위로 들어온 권리자들보다 내가 낙찰대금에서 먼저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이 우선 변제권이 생깁니다. 이게 임대차 보호법에서 얘기하는 확정일자 보호 제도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예요. 그런데 잠깐, 처음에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끝이냐? 아니에요. 나중에 보증금을 돌려받을 때까지 이 대항력이 계속 유지되어야 합니다. 변동이 생기면 안 돼요. 아주 예외적인 몇 가지 경우를 빼고 나면 중간에 거기에 살지 않고 이사를 나가거나 주민등록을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임차인분들이 주의하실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내 보증금을 전액 회수할 때까지 대항력을 계속 유지할 것. 중간에 깨지면 문제가 생긴다. 대항력과 관련해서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대항력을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 변제권이 생긴다고 했는데, 이 경우에는 우선 변제뿐만 아니라 지난 시간에 얘기한 최우선 변제도 받을 수 있습니다. 최우선 변제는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도 점유와 주민등록으로 이루어진 대항력만 갖추면 발동해요. 그러니까 대항력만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지 않은 임차인도 법에서 정한 소액 임차인에 해당된다면 최우선 변제는 가능하다는 거죠. 이 부분 때문에 실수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자신의 보증금이 최우선 변제에 해당하는 소액이니까 전입신고만 하고 확정일자를 안 받아버리는 거죠. 전입신고할 때 같이 받으면 되는 아주 간단한 건데 의외로 안 받는 분들이 많다는 게 저도 신기해요. 그런데 이 최우선 변제에는 일반인들이 모르는 함정이 있죠. 현실에서는 최우선 변제를 못 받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확정일자를 안 받았으니까 당연히 우선 변제권도 없죠. 이 임차인은 집이 경매에 넘어가면 보증금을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실수하지 마시라고 지난 영상을 만들게 된 겁니다. 최우선 변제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 법률에 정확히 적혀 있는 것이 아니라 약간의 근거만 있고 그 근거에 의해서 대법원이 정립한 일종의 판례법과 비슷하기 때문에 법조항을 찾아봐도 정확히 없고 많은 분들이 몰라서 오해하고 있는 실무에서만 존재하는 대표적인 사례예요. 자, 오늘은 확정일자 보호의 전제 조건인 대항력 기본적인 사항에 대해서만 짧게 얘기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볍게 얘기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최우선 변제와 오늘 얘기한 대항력과 다음 영상에서 얘기할 실무 사례들은 모두 연결되어 있어요. 이걸 쭉 늘어놓고 한 번에 다 얘기하면 잘 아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혼동돼요. 그래서 영상을 한 개씩 나누는 겁니다. 대항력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임차인분들이 조심해야 하는 두 가지 상황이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여기에 대한 파트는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